안녕하세요, 젬마입니다. 어느덧 이 집에서 마지막 촬영입니다. 미운정 고운정 많이 들었는데 기분이 묘해요. 오늘 엘에이로 출발을 해요. 무려 26시간 운전을 해서 가야 하고 가는 중에 많은 주를 거쳐서 가게 되는데 이건 이사가 아니라 장시간 운전이 아니라 여행이다. 제 자신을 가스라이팅 하고 있어요. 텍사스, 뉴멕시코, 애리조나, 네바다, 엘에이 이 5곳을 무조건 들려야 할 것 같은데 부디 조심히 잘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거 많이 찍어올게요.
네, 정말 비었습니다. 이상해 기분이. 이제 떠나보려고 해요. 인사를 하고 안녕. 주유소에 들렸는데 dog park가 있어서 모카도 소변이 마려울 수도 있고 해가지고 dog park에서 뛰어놀게 해주려고 합니다. 모카도 장시간 저희랑 같이 움직여서 엄청 피곤하고 힘들 거예요. 미국에는 휴게소는 따로 없지만 주유소에 먹을 때나 이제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고, 근데 그 중에서도 러브스라는 주유소는 좀 대체적으로 깔끔하고 화장실도 좋은 편이라서 저희는 여기가 보이면 항상 들렸다 가요. 지금 이곳은 달라스, 텍사스입니다. 총 8시간을 운전해서 도착을 했어요. 지금 엉덩이가 터질 것 같고 내일 또 뉴멕시코를 향해서 가야 하는데 총 10시간 정도 운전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내일은 정말 운전만 할 것 같고 뉴멕시코에 화이트 샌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흰 모래사장? 흰 모래사장을 너무 구경해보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꼭 들려보려고 합니다. 화이트 샌드에 가면 예쁜 걸 많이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밥을 먹고 씻고 누웠습니다.
이제 뉴멕시코에 도착을 해서 화이트 샌드를 보려고 가고 있어요. 이 주위에 산으로 뒤덮여 있고 좀 지대가 높은지 귀가 자꾸 막혀요. 그리고 하늘이랑 되게 가깝게 느껴지고 그리고 빌딩이 없고 그냥 땅이 넓다 보니까 다 그냥 쫙 뭐가 펼쳐진 느낌? 상점들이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 아, 어?
저기 좀 하얗지?
저 끝에.
응.
저 끝에가 좀 하얀 것 같기도 해. 루카도 같이 갈 예정입니다. 또 강아지가 들어갈 수 있다고 해가지고 루카도 산책할 겸 데리고 갈 거예요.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저 앞에서 돈을 내고 들어가는 건가 봐. 신기하구만. 가격이 25불 맞지?
응.
차당 25불.
Private vehicle 25. 응, 맞아.
25불 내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 25불이면 엄청 저렴한 가격으로 들어왔습니다. 귀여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모래가 아무리 봐도 어그를 신는 건 좋은 선택이 아니었어. 와, 여기 안에 길을 만들어 놓은 것 자체도 신기해.
인간은 위대하다.
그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드트립 4일째 되는 날입니다. 아리조나에 예쁜 곳들이 되게 많은데 캐년도 많고 실은 가고 싶었던 곳들이 몇 군데가 있는데 저희 가는 동선에 맞지 않아서 아쉽게도 들릴 수 없게 되었고, 아리조나는 다시 한번 그 캐년들을 여행하러 와보고 싶어요. 컵밥.
너무 가니까 너무 창피해. 막 사람 <laughs> 창피하게 만들어.
왜?
어?
왜 창피해?
뭐라 그래야지?
창피할 일이 뭐가 있지?
아니, 막 처음 왔니? First time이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하고 안에서 막 뭐 큰 소리로 얘기하면서 막 맞아, first time 맞아 이러고.
아, <laughs> 그런 거 소리야?
어, 너무 부끄러워 난 그런 거.
약간 화기애애한 분위기네.
어. 거기 사람 더 있었으면 난 나갔을 거야.
아리조나 컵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오, 소리가 장난 아닌데? 잘 먹는 소리가. 어때?
그냥 그래.
<laughs> 뭐야?
드디어 베가스 쪽으로 갑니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 내가 웹사이트에서 봤을 때는 그냥 그거 entry 그것만 하면 된다 했었는데. Vehicle fee $20. 아, 진짜 멋있다. 진짜 빨갛다. 이 밑으로 이렇게 걸을 수 있는 trail이 있거든요. 그래서 와, 대박이야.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수 있어. 사람들이 보이는데 사람들이 너무 조그매 보여. 진짜 너무 커가지고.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추운데?
많이 추워. 이곳은 강아지 동반도 가능해서 루카도 같이 데려올 수가 있었어요. 너무 추워.
신기해 참.
그러니까.
와, 이거 봐봐.
영상으론 다 안 담기는 웅장함이 있어. 고소공포증이 있다는 사람이 저기까지 어떻게 올라왔지? 와! 만세 한번 불러줘, 만세. 어? 만세! 갑자기 눈이 내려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눈이,
솔트네. 이거 우박이다 이미.